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은 네, 선제 사 주차 첫 번째 강의입니다. 음, 오늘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좀 복습을 시작을 할게요. 여러분들이 저번 실시간 강의 때 뭘 배웠는지 떠올리실 수 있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첫 번째로 복습 써놓고 시작을 해보죠. 복습 첫 번째, The Projection Theorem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우리가 어떤 vector space V가 있을 때 이 V 안에 이 finite dimensional S, S is finite dimensional 이면 이 임의의 V의 원소를 S로 projection 시킬 수 있고 있고 이제 그 projection 시킨 것을 이제 아니 그, 그 전에 걸 W 시킨 것을 W로 한다면 W는 projection S V가 되겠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동치 개념이었죠. 이거랑 같, 같다. 이거랑 동치 개념이 뭐냐면 V W Z is zero for any Z in S라는 거예요. 이게 한마디로 이 여기서의 the projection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어, orthogonal the orthogonal projection을 의미합니다. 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 V를 굳이 이렇게 projection을 시킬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시킬 수도 있죠. 다만 이 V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원소를 선택하기 위해서 우리는 orthogonality를 사용을 한 거예요. 두 번째, 뭘 배웠냐면 우리는 이제 inner product 하에서 정의되는 norm, 뭐 예를 들어서 dot product 안에서는 엘투 norm. 자, 먼저 이 에이엑스는 Y라는 linear system이 언제나 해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이, 어, 이 에이엑스가 어, 에이엑스가 Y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아, 다시 어떻게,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음, 자, 이 linear 시스템에서 X가 Y의 X is the least square solution of 에이엑스는 Y. 자, 가장 작은 이제 square norm, 엘투 norm solution이 되기 위해서 AT AX is 에이티와이 라는 걸 썼죠. 바로 normal equation이고요. 그러니까 이 normal equation의 해가 equation의 해가 에이엑스는 y라는 선형 방정식의 최소 제곱 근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어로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서 번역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게 지금 무엇을 의미하냐면 y를 y를 projection to column A Y. 네. Y를 A의 column space로 projection 시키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음흠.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에이티에이 X는 에이티와이라는 해가 단 하나의 식을 가지는 조건이 뭐냐면 X는 ATA is non-singular죠. 그렇죠. 에이티에이가 non-singular라는 것의 의미는 에이티에이의 어, null space가 trivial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NAT, 그러니까 에이티에이의 null space와 A의 null space가 같기 때문에 A is non-singular라는 조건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에이티에이가 invertible하다라는 것과 동치 개념이었죠. 그쵸? 네. 아, 저 그리고 앞으로의 강의는 조금 길어질 거예요. 왜냐면 어, 제가 좀 이전에는 진도만, 진도를 최대한 빼려고 했었는데 어, 제가 텝스 시험이 끝났어요. 그래서 좀 많이 여유가 생겼어요. 그 전에는 제가 조금 그게 없어가지고 정해진 것만 딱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이 조금 느긋하게 하려고 합니다. 네. 굳이 저희가 진도를 빠르게 뺄 필요 없죠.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다 음미하면서 지나갈 거예요.
오케이. 완전히 우리 걸로 만들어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뭘 배웠냐면 P가 projection map 이라는 것의 의미가 뭐냐면 P제곱이 P라는 거였어요. P제곱이 P라면 P가 a projection map입니다. 오케이? 근데 P가 P is the orthogonal projection map 이라는 것의 의미는 P제곱은 P이고 또 P 어 뭐였죠? 아, 오케이. 음, 음, V 마이너스 P V W 제로 for any W range of P. 오케이. 자, 이 기본적으로 이제 projection 시키는 공간은 네, projection이 네, projection의 대상이 되는 공간은 P의 range이고요. 그건 뭐 당연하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projection theorem의 결과죠. 그쵸? 그래서 이제 회귀 분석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AT, A, 아, 자, 일단 기본적으로 A, AT 플러스 에이티와이가 B, 이때 이 B가 최소 자승법으로 만들어진 the least square method로 만들어진 이제 베타의 추정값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어, 아, 다시 이거 쓰기 전에 좀 더 음. 자, I-P, P를 배웠어요. 이 I-P는 I-P는 P와 orthogonal 한 공간으로 projection 시키는 map입니다. 자, P가 P가 projection이면 I-P도 projection이에요. 그리고 알아이 피와 알피는 서로 뭐죠? 네, 겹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문제에서 배웠던 것처럼 알피는 kernel R, 아, I-P고요. 이제 R, I-P는 kernel P예요. 그러니까 projection map이 있을 때, P라는 projection map이 있을 때 그것과 알피와 서로 상반되는, 그러니까 서로 orthogonal하는 공간으로 projection 시키는 것이 바로 I-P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회귀 분석에서 배웠던 뭐 예를 들어서 A, A T, A 마이너스 일, A T, Y, Y 빼고 뭐 이런 거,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이제 어, 이게 is a projection is the projection map onto col A라는 거죠. 오케이? 이거는 다들 저희가 그때 했었죠. 그때 직접 보였었어요. 또 우리가 뭘 또 배웠냐면 제가 이걸 또 증명을 해서 이것에 의해서 rank rank A다라는 것까지 제가, 제가 또 증명을 했고요. 또 이제 이게 the projection map이라는 것도 증명이 됐었죠. 뭐 어떻게 하면 됐어요? 그냥 그거 음 써가지고 뭐 지금 한번 다시 해볼까요? Prove that A, A T, A inverse A T is the projection map into col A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음, 어떻게 증명하면 될까요? 음, 저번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게 된다면 어, X, 자, X가, 아, A가 지금 R, M by N에 있고요. 그리고 X가 R, N에 있어요. 아니, R, M에 있어요. 그러면 X 마이너스 A, A T, A inverse A T, X. 그렇죠? Want to show for any m. 이건데, 이렇게 자, y를 A, y가 column space, 아, column A니까 y가 에이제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Z가 알엔이고요. 그쵸? 그러면 x, a, x, AZ 마이너스 a, A T, A inverse A T, X, 에이제트가 되는 거죠. 그쵸? 외식이. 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게 뭐냐면 어, AT, A inverse, 에이티엑스, 에이티, A, Z가 되고요. 또 에이티엑스, 에이티, A inverse, 에이티, A, Z가 되죠. 에이티, X, Z.
X, A, Z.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같음으로 이건 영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저희는 이걸 증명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케이? 자, 어, 여기까지가 저희가 지난 실시간 강의 그리고 저번 주까지 해서 배웠던 내- 내용인데요. 음, 더 만약에 이제 보시고 어, 이거 뭐 좀 빼먹었어요. 저번 주에는 이걸 다 배웠습니다. 라는 게 떠오르시면 말씀해 주세요. 카톡으로, 그 단톡방으로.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 복습도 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천천히 갑시다. 너무 급하게 가- 가려다 보면은 이게 이게 배우는 게 조금 뭐랄까 금방 잊어먹어요. 자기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십육 절을 하게 되면 아까 I-P, P를 말할 때 예, 서로 다, 다- 서로 다른 두 orthogonal space로 어, projection을 시킨다고 했었는데 지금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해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두 원소 간의 두 원소 간의 그런 그 두 원소 간의 orthogonality를 이용해서 논리를 전개를 했다면 이제부터는 이제 두 공간의 orthogonality를 사용을 해서 우리의 논리 전개를 펼쳐 나갈 겁니다. Definition 이백구십팔. Let V be an inner product space over R. 자, let S be a non-empty subset of V. The orthogonal complements of S is the set S perp. S perp is defined by S perp. 음.
이렇게. 뭐 이거는 뭐 너무나도 직- 직관적인 정의죠. 그쵸? 자, theorem 이백구십구 S-perp is a subspace of V. 자, S-perp이, 그러니까 S가 지금 subspace라는 조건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S-perp이 이제 V의 subspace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에 대한 증명은 제가 아, 이거, 이거, 이것까지만 하고 잠깐 끊고 갈게요. 자, proof를 갈게요. Proof. 알파가 이제 실수에 있고 V가 S pup에 있어요. 알파 V S는 알파 V S. 자, 지금 곱셈, 그러니까 scalar multiplication에 대해서 닫혀 있는지를 보임, 보이면 되는 거죠. 그쵸? 모든 S에 대해서. 따라서 알파 V는 S pup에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영이 되니까 이게 S pup에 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덧셈에 대해서 닫혀 있, 있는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가 임의의 S의 원소 small s와 orthogonal한지를 볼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 inner product의 bilinearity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영 더하기 영이고 영 더하기 영은 영이죠. 따라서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가 S pup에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게 subspace라는 건 쉽게 증명이 됐어요. 음흠. 네, 잠깐 끊고 더 논의를 해볼게요.